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보니입니다. 오늘은 예, 원래 제가 오늘 배터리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려고 그랬는데 편집을 하다 보니까 이건 뭔가 아니다 싶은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뭔가 아닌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내가 그동안에 모았던 뭐 피규어들이나 아니면 장식품들 같은 거 자랑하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바로 이거죠. 네, 이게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짠짠짠짠짠짠짠 짠짠짠짠, 이게 뭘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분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그동안에 모은 이세돌 세계 아이돌 굿즈라던가 아니면 피규어 같은 것들을 간단하게 자랑을 해보려고 찍어봤습니다. 예. 사실 여러분들은 모르셨겠지만, 제 유튜브를 보시던 분들은 모르시겠지만은 사실은 저는 2022년 1월부터 EW에 온 3년차 이파리입니다. 이파리가 뭐냐고요? 에이, 설마 그것도 몰라? 이세계 아이돌 팬덤명이, 이세계 아이돌 팬들을 지칭하는 명칭이 바로 이파리잖아. 나는 자그마치 3년이나 된 고참이다 이거야. 고참 이파리다 이거야. 늙은 늙은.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파리로서 그동안에 제가 쟁여놨던 굿즈들 이런 것들, 예, 자랑해보려고 합니다. 예, 뭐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어떤 댓글을 다시든 약간 좀 예상이 가긴 갑니다만은 신경 안 써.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사갖고 내가 뭐 하는데 뭐 어쩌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건데 뭐 어쩔 거야. 님들이. 자, 아무튼간에 여기를 보시면은 이건 이제 그 이세돌 분들이 두찜, 찝다 회사랑 콜라보를 해갖고 나온 키링이고요. 예, 스탠딩 키링이고, 예, 아크스탠드 키링이고, 여기 뒤에 있는 거는 스타필드 갔다가 발견한 이세돌 그리고 카카오 페이지 공식 콜라보, 예, 공식에서 카카오 페이지에서 공식으로 연재를 했던 마법소녀 이세계 아이돌. 그리고 여기는 이제 포카들, 짜자잔. 여기 있는 포카, 예, 이거는 이제 최근에 빼빼로랑 콜라보를 했죠. 예, 빼빼로랑 콜라보를 해갖고 거기에 상품으로 들어있는 단체 포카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거하고, 예, 위에 있는 거랑 여기 이거랑 여기 학생증 같은 거랑, 예, 여기 아이언맨 뒤에 있는 여기 이 일러스트 이 큰 거는 이제 차세돌 굿즈 크라우드 펀딩 그런 거 해갖고, 예, 준 그런 굿즈입니다. 이걸 샀어요. 제가 이거 이 키캡을 이거 사가지고 딸려온 거예요. 예. 예, 더블 온 거고, 이거, 예, 이거는 이 키캡은 이제, 예, 이게 제가 굿즈 크라우드 펀딩에서 산 그런 키캡이고요. 아, 무려 그 이세계 아이돌의 다섯째 멤버이신 고세구님의 그림과 사인이 적혀있는, 프린팅이 되어 있는 그런 키캡입니다. 근데 깨본 적은 없어요, 아직. 깨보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더라고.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앞에는, 예, 저희 어머니가 갑자기 다이소에서 이런 거 사오셨길래 한번 그 이세계 아이돌 사장님의 캐릭터 베리에이션인 기상어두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laughs> 예, 불도 들어와요. 불도 들어오는데 지금은 못 보여드릴 것 같고, 그리고 뒤에 있는 거는 이제 이세계 아이돌 달력입니다. 아유, 달력 한번 꺼내볼까요? 달력을 이렇게 꺼내면 이렇게 나오고요. 자, 달력을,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달력을 이렇게, 예, 넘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딱 일러스트가 아주 이쁘게 나와 있어요. 예. 아, 예. 아, 뒷면은 이렇게 날짜 나와 있고요. 날짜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이렇게 일단 이렇게 이쁘게 있던 거. 아유, 정말. 손이 따로 없어. 손이 따로 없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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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야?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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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유, 야, 이게 참, 야, 야. 야, 진짜, 됐죠? 아, 자, 그리고 여기 이 스티커 이거는 이것도 더불어 온 상품이네요. 바로 여기 밑에 있는, 여기 밑에 있는 이거 해갖고, 예, 더불어 온 겁니다. 이게 뭐냐고요? 자, 이거는 마지막에 이거 같으면은, 이파리라면은 당연히 갖고 있어야 하는 그런 물건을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없으면은 이파리라고 하기가 조금 그런 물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게 뭐냐? 자, 들어보시다, 뭐가 들었나? 아, 야, 이게 뭐지? 지금 안 들어갔죠? 아우, 야, 아우, 맨, 아우, 맨, 아우, 맨. 아우, 아우, 짜자잔! 바로 이세계아이돌 공식 응원봉, AKA 립스틱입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보여드려온 거, 예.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이세계 아이돌의 공식 응원봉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세계 아이돌 분들 단체 콘서트 같은 아니면은 단독 콘서트 같은 게 있을 때마다 이걸 꺼내요. 아니면 그 노래방, 갑자기 노래 부를 때마다 못 참고 꺼내라고. 예, 그래요. 예. 이세계 아이돌 방송을 꽤 많이 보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가지 다 이렇게 딱 들어있고, 이거. 그리고 두 번 누르면은, 자, 효과가 나와요. 이렇게 느리게, 느리게 깜빡이거나, 자, 빠르게, 빠르게 깜빡이기도 하고, 이렇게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엄청 빠르게 깜빡이는. 불 한번 꺼보면, 예.
불을 끄면 이렇게 돼요. 어우, 눈뽕, 예. 예, 불을 끄면 이렇게 되고.
자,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아이고, 아까 예, 빼빼로랑 콜라보해서 카드가 있다 그랬죠? 이게 그 상자입니다. 안 버리고 가지고 있었다. 이게 낫다. <laughs> 이런 것도 안 버리고 가지고 있어야 돼요. 진정한 이타라면. <laughs> 이런 것도 안 버리고 가지고 있어야 되고. 잠시만요. 아이고, 방이 너무 더러워서 스킵 좀 할게.
그리고 이것은 바로 이세계 아이돌 마우스 패드입니다. 제가 컴퓨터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는 마우스 패드예요. 여기 이렇게 마우스 올려놓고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아, 마우스 너무 더럽다. 그래서 여기가 꽤 많이 탔어요. 오래 쓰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좀 깨끗 탔는데, 아, 이거 윗면만 괜찮으면 됐어. 윗면만 깨끗하면 됐어. 이 귀한 이거 깨끗할 수 없지. 여기 깨끗하면 되는데 여기 안 돼요. 여기 안 돼. 그리고 이거, 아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세계 아이돌 분들이 데뷔 1주년 됐을 때 다이소 프로콜라한테 기대해서 축하해 주시고 광고를 지었는데, 제가 딱 1주년 되는 그날에 직접 다이소에 가서 사진을 뽑았습니다. 뭐 사진 콜라보는 아니고 그냥 갤러리에 있던 거, 제 개인 갤러리에 있던 거를 그냥 이렇게 콜라보로 뽑은 겁니다. 예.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겠지? 이세계 아이돌 1주년 된 요즘 같은 말이 없죠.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겠지? 자, 그리고 또 스킵을 해야겠네요. 아이고야, 너무 더러워서 방금 스킵 안 물려서 스킵 좀 할게. 짜잔, 이것은 고세구님, 이세계 아이돌 고세구님의 페이스 쿠션입니다. 이세계 아이돌 분들이 처음으로 팝업 스토어를 했을 때 팔았던 물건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팝업 스토어하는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너무 걸리다 보니까 직접 사지 않았고, 그 팝업 끝나고 스티커를 다 팔길래 샀어요. 사실 여기는 이세계 아이돌 굿즈 대부분이 전부 다 내돈으로 산 거야. 여러분 내 목소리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때문이 아니에요 생각할 수 있는데, 나는 20대 성인이에요. 그래서 다 내돈으로 샀어요. 여기 있는 굿즈들. 이것도 내돈으로 사고, 저기 마우스패드하고 저기 포토카드하고, 이렇게 저거 저거 다 하고, 이거 빼빼로가 다 산 거야, 내 돈으로. 그렇지? 응? 또 말해! 자, 그리고 이것은 이게 비밀인데, 이세계 아이돌이 공식적인 굿즈가 나오기 전부터 비공식 굿즈를 만들어서 팬카페에 올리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아이돌 있는지 바로 그거지요. 평범한 신발 한 하지만 이것을 여러분의 순간! 짜자잔! 이런 게 들어가 있게 됩니다. 바로 바로 이세계아이돌 자체 제작 실내화 굿즈! 네, 제가 한 고등학교 미술 시간인가? 여기다가 실내화에다가 원하는 그림을 그려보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렸지! 바로! 네, 주버거 실내화. 네, 여기 왼쪽 실내화에 있는 이분이 주로님이고요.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주폭도라는 주로님의 팬덤이시고, 여기 오른쪽 신발은 진버거님. 네, 진버거님인데 좀 옛날에 만든 거다 보니까 지금하고 생김새가 좀 다른, 네, 그런 진버거님. 그리고 여기는 코피 들고 있는 똥강아지분. 이런 실내화를 제가 옛날에 만들었습니다. 아, 예, 예. 내가 얼마나 고참인지 알겠냐고요, 여러분들. 공식 굿즈가 나오기 전부터 일부 만들었다고 나는. 비공식 굿즈를 만들었단 말이야. 자, 그 진짜 알고리즘이네요. 잠깐만요. 준비 좀 할게요. 이거는 진짜 여기서 처음 공개한 건데, 예. 뭐, 이 공개하신 분들도 있긴 있겠지만, 여기서 정말 처음 공개하는 겁니다. 반지 다 들어갔거든요. 잠깐만요. 예. 자, 여러분들, 아유, 방금 다 들어온 따뜻따뜻한 상품을 공개합니다. 오늘 바로 왔어요. 예, 그래가지고 정말 신상입니다. 이 세계 그 중에 정말 신상입니다. 자, 카드 있거든요. 예. 한번 뜯어볼게요. 아유, 떨리네. 아, 나는 진짜 떨려, 이거. 드디어 왔거든. 시킨 게. 오늘 온 거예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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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예. 예. 오, 예, 오, 예, 어. 어, 야, 아, 막, 찍으러 왔더니. 잠시만요. 개인정보 있습니다. 예. 예. 아유, 공이 똑같이 생겼네. 자, 이것이 뭐지? 포카! 네, 닉네임이고요. 예, 리파니 포카 아주 소중해. 예, 리파니 포카 아주 소중해요. 예, 이거는 쟁여놓고요. 아, 바로 매일거리다! 짜자자자잔, Be my light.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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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계 아이돌 첫 앨범입니다. 이거 바닥에서 소개하고 있는 게 좀 빡치긴 한데. 아, 어쩌겠어요. 가본 건데. 나도 코리아에서 말이야, 지금. 자, 비닐 한번 뜯어봅시다. 이게 이세계 아이돌의 첫 앨범. 예, 이번에 나온 신곡의 첫 앨범이거든요. 지금 이파리 분들 아주 스밍한다고 열을 올리고 계세요. 예, 다들 스밍해가지고 이세계 아이돌 분들 기쁘게 해드리겠다고 멜론에다가 스밍을 좀 열심히 하고 계신데, 예, 화이팅하라고 여러분들 댓글창에다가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요. 한번 이걸 뜯어야 되는데, 아, 이거 비닐 뜯는 게 맛있지 않아요. 아우, 잠깐만, 잠깐만. 조심해서 뜯어야 되거든요. 잠깐만, 칼, 칼, 칼. 된다, 오, 된다, 된다. 오케이, 오케이, 된다, 된다. 된다, 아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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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공개될 뻔했네. 아, 같이 보게 됐는데, 예, 예, 이런 겁니다, 예, 예. 아, 예, 아, 이런 거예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예, 한번 내용을 한번 봅시다. 아직 표지부터 가지고 이쁘게 생겼는데, 아, 비닐 볼까요, 이거. 자, 표지를 가지고 이쁘게 생겼는데 내용을 한번 보면은, 아우, 네네네, 이렇게 생겼네요. 네네네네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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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하, 이렇게 생겼군요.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 예, 예. 아, 예, 예, 그만하고 미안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이 세계 여러분들의 사진이 여러분들 쫙 들어간 거고요. 예, 아하, 아하, 이거 서로 사진을 보고 있어요. 예. 아, 이거 로봇도 있습니다. 이번 이게, 예, 로봇이랑 우주가 배경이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로봇 설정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유, 이런 거 검닥을 한번 팔아주면 아주 CD 딱딱할 것 같은데. 아, 예, 그렇다고요. 자, 이건 이제, 뭐, 코어 같은 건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게 여러분들 의상, 예, 쪼쪼리 의상, 바디스라고 하죠. 아, 설정이 여기 있네요. 이렇게 생겼네. 아, 내부 이렇게 생겼다. 로봇 내부가. 오, 멋있다. 그죠? 이야, 돌아가는 거야, 이거. 와, 뽕차나, 아, 뽕차나, 그냥. 아하, 아하, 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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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겼어요. 예. 아, 자, 자. 네, 설정이 이렇게 했었고요. 안에 또 뭐가 들었냐? 오! 뭐가 이거 사진첩인가, 이거는? 이게 뭐지? 아, 포스터네요? 포스터 같은 거네요? 오! 좋은데? 보이죠, 보이죠? 예. 아, 예, 안 보여? 보이죠, 여러분들? 보이죠? 네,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거, 아, 나가파요. 아, 잠시만요. 예. 그리고 이건 이제 포토카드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자, 아이언이도 있네. 네, 추가가 1판이었고 이거는 6개 들어가 있네. 아이언이 4개 들어가 있네. 예. 아, 네, 이거 뜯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너무 소중해갖고, 저거 나오다 보면 이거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아주 기비가구 같은 거라서 함부로 뜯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미안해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예, 정말 죄송합니다. 예, 이거 너무 소중한 것 같아. 아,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게 뭐였더라? 아, 뭐, 설명에 뭐가 있는데? 예. 뭐, 스티커인가? 아, 스티커 아니에요. 스티커 맞고. 이거 CD 스티커 그랬는데 CD 어딨나? 아, 여기 있다, CD 여기 있다. 자, 이게 여러분 메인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메인입니다. 바로 이게 CD고요. 이제 이거를 CD 여기다 넣어서 돌리면은, 이세계 아이돌의 신작이래, 신곡, 예. Be My Light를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Be My Light하고 또 추가로 나온 Nameless나 Stargazer 같은 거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들을 수 있긴 한데, 이것도 낭만이 있잖아. CD로 듣는 것도 낭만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예. 근데 지금 저희 CD 플레이어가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넣는 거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 나중에 한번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은 못 보여드릴 것 같고, 나중에 따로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간에 아주 멋있습니다. 예. 아주 잘 뽑았어요. 예. 정말 이거 좋아합니다. 아주 그냥, 이세계 아이돌 사장님이신 우학부님이 자기 인스타그램에서 너네들 돈 뽑아가는 거예요. 너네들 돈 다 뽑아가는 거 일도 안 하고 있는데, 아, 사장님 일도 안 내가 당했네. 아, 정말 이러네요. 예. 순식간에 저 굿즈 사느라고 한 10만원? 10만원 넘게, 저 추가가 한 10만원 넘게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아, 정말 그렇네요. 예. 아, 그게 멋있으면 잘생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멋있으면 잘생기잖아. 예, 이런 게 있는데. 예, 돈 나가는 게 뭐 어때? <laughs> 그죠? 아, 아무튼. 이렇게 아주 멋진 세계 아이돌 굿즈 소진을 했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 방에 있는 모든 이세돌 굿즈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피규어들도 보여드릴까 했는데 욕나겠네요. 미안해요. <laughs> 자, 그럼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지금까지 3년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분들 좋아할 겁니다. 네, 남들이 뭐라고 욕을 욕을 해도 나는 이분들을 정말 사랑한다. 3년 동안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난 무너질 때까지, 난 내가 죽을 때까지 팔이다. 자, 여러분들, 그럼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